한성컴퓨터 OfficeMaster 에이케이 저소음 윤활 기계식 키보드 토독 삼십오 그램 는 타이핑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경쾌한 타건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사모지의 낮은 압력으로 부드러운 타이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말차 크림 컬러와 RGB 조명은 시각적인 만족감을 더해주며 기계식 스위치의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조명 효과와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편안한 타건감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추가 구매 의사가 있다 고 극찬하며 이 키보드가 제공하는 가성비와 소음 수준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감성 키보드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